동영상 빼야 돼요?
아니요.
동영상 빼야 돼요? 그러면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예.
안녕하십니까.
뭐, 뭐 필요한 거는 제가 옮겨서
음식물 분쇄기 아마코 최진원입니다. 오늘은 그 이코노미 공오팔 디스포저 그 설치입니다.
사용하면 됩니다.
이코노미 공오팔 디스포저는 경제형으로서 어, 일 인 가구 또는 어, 오피스텔, 그 원룸 같은 데서 이제 경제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디스포저 형식을 갖춘 어, 디스포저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인 디스포저라 하더라도 어, 출력은 굉장히 셉니다.
이거 렌탈 기간이 끝난 거예요?
뭐 선설 주고 샀어요.
성능도 좋고요.
텔레비에서 선전하길래, 선전하길래 그 회사에다 전화해보니까 그거 뜯었네.
그러면 우리 거는 왜, 왜 렌탈을 하려고 그래요?
네?
우리 거는 왜 렌탈을 하려고 그래요?
지금 돈, 집 사고 나니까 돈이 없어요.
아, <laughs>
저 삼억, 삼억 이천만 원 주고 사고 있었는데 돈이 없어.
아,
아, 진짜 돈, 돈 없는데, 이게. 야, 저게 다 터지면 어떻게 해. 나 저, 저거 없으면 안 되는데. 노동신고에 따라 뭐, 언니 거랑 씌워, 그랑 바깥에 씌워놓는 거 싸다고. 난 그거, 그거 싫어.
이거 버릴 거죠?
인원수가 작은 어, 가구에서 사용하기가 적합합니다.
예, 버릴 거예요, 이거. 어, 뭘 갖고 있어. 어휴, 씨, 짜증나.
주로 이제 디스포저를 한번 사용해 보시고 나면은 어, 자연이 오염된다든지 환경이 오염된다든지 하는 그런 걱정을 안 하시게 됩니다.
버릴 때 버릴 거예요.
디스포저를 사용하기 전에 꼭 보면은 어, 환경 문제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되는데, 가정에서 배출되는 모든 오수는 하수 처리장으로 이제 이송 처리돼 가지고 정수 처리돼 가지고 방류수 수질 기준을 준수해 가지고 그러한 정수된 하수를 하천이나 강이나 이제 바다로 또는 이제 공유수면으로 이렇게 배출을 하기 때문에 절대 자연이 오염되지 않습니다.
한 삼 년, 사 년 썼어. 한 번 뺑 돌리고 그러다가 뭐 사다가 저거 사다가 뭐 놔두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디스포저는 이제 물과 함께 그 음식물을 갖다가 분쇄해서 흘려보내는 장치죠. 가전제품이고요. 이미 그 많은 세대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따가 없으니까 살림이 안 되죠.
막 짜증나죠.
어, 백만 세대가 넘게 디스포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붙이는 것도 사러 가야지.
그래서 지금 디스포저를 사용을 그 하는 가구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더욱더 애프터 서비스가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디스포저를 구입을 하실 때는 애프터 서비스를 잘 확인하셔 가지고 구입을 해서 사용하시면 정말 우리 주방이 신세계다 하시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단계 얼마짜리예요? 네?
그래서 디스포저를 사용하게 되면은 절대 자연 환경이 오염되지 않는다는 거, 이제 그걸 갖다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환경부 산하의 한국물기술인증원에 인증 등록된 제품을 사용하셔야만이 어, 내가 필요할 때 애프터 서비스가 적정하게 어, 제공도 되고 보장이 되는 그런 그 브랜드를 갖다가 확인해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포저는 이제 미국에서 제일 먼저 사용하게 됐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그 존 허머슨이 이제 건축가입니다. 존 허머슨이 디스포저를 개발했고요.
아, 이제 그것은 소리 안 나갔지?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래서 최초의 그 디스포저 회사가 인싱크이레이터라는 회사입니다.
뭐지, 뭐야, 뭐, 이게 왜 이래? 야, 원래 쓰던 걸 달아갖고 그러냐고, 새로 달지.
인싱크이레이터 회사의 그 대표적인 모델은 에볼루션 이백 모델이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인싱크이레이터 제품을 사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 난 한 일 년만 쓸라 그랬더니 그냥 이게 난리네. 아, 당근 달아.
그리고 이제 애너하임 매뉴팩처링 컴퍼니라고 해서 에이엠씨라는 회사의 그
소리도 요란하던가 봐.
아우, 말 좀 해요.
디스포저 회사가 있는데, 여기의 대표적인 모델이 그 웨이스트 킹입니다.
요란하다가 막, 제 집에서 쫓아올 뭘 볼지 알아.
물론 웨이스트 킹도 우리나라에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취급을 하고 있는, 유통을 하고 있는 브랜드는 에이엠아이입니다. 흔히 이제 디스포저 하면은 그 애너하임 디스포저라고 약칭을 하게 되는데, 그 약칭하는 회사의 대표적인 회사가 저희들 브랜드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캘리포니아에서 어, 에드워드 차베스 회장님이 설립을 했고요. 그래서 에이엠아이 그룹은 전 세계 칠십여 개 나라에 지사를 설립해서 디스포저를 미국에서 수출을 하고 있는 장인 기업입니다. 애너하임 마케팅 인터내셔널의 대표적인 브랜드로서 어, 본크러셔, 엘리미네이터, 타이탄, 코모도로, 웨이스트메이드, 웨이스트 마스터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상업용 디스포저는
보기 싫어 죽겠는지 뭘 그걸 그 기분 쳐그래.
아, 좀 이따 내가 정리해드릴게.
레드고트라는 어, 상업용 디스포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애너하임 이렇게 디스포저라고 그러면 그 안에서 또한 브랜드가 많습니다. 브랜드가 뭐 한 스무 가지 정도 이상 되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들 그룹의 디스포저가 아니라 하더라도 디스포저 부속이 호환이 되면은, 어, 수리도 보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수입 브랜드를 사용하고 계시는 그러한
아시면 서른하고
이제 뭐 하면실인데 뭐 추석 아래 뭐.
분들께서 구입하셨던 곳에서 서비스가
그래 대바 있죠.
그래 지금 뭐 한참
원활치 않으면 저희 아마코에 연락을 해주시면, 상담해 주시면 저희들이 일반적인 서비스와 수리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나라 알들 시기인데 피곤해지 나 지금.
물론 이제, 어, 부속이 호환이 되면은 수리 보장을 해드리는데, 어, 전혀 다른 제품이고 부속이 호환되지 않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서비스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럴 때만 해도 일반 쓰레기를 버리거나 배출을 해서 버리거나, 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는 별 걱정을 안 했습니다. 그때는 뭐 연탄재도 나왔고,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일반적으로 이제 종이 같은 거 재활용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늑막군이라 해가지고, 어, 고물이 될 수 있는 거는 다 주워갔죠. 다 주워가고 이제 정말 매립을 해야 되고 쓸모가 없는 이런 것들은 이제 쓰레기차가 와서 이제 수거해가는, 그렇게 쓰레기차에 담아서, 어, 싣고 갔습니다. 싣고 가서 매립을 하고 뭐 이랬죠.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또한 그때는 걱정이 없었습니다. 주변에 동물 키우는 농장에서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자마자 뭐 다 가져갔습니다. 식당에서 나오던 뭐 가정에서 나오던 그렇게 내놓기만 해도 동물 키우는 곳에서 서로 가져갔습니다. 그러다가, 에, 동물 사료로 사용하는 게 부적합하다 해가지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어, 음식물 쓰레기가 오갈 데가 없는 거죠. 주로 이제 비료와 퇴비화 하기도 하고, 네, 바이오가스 생산한다고 뭐 이렇게, 어, 추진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염분이 많아 가지고 음식물 쓰레기에 염분이 있어 가지고 이게 이제 비료화 되기도 어렵고 사료화 되는 것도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바이오가스 이제 생산 시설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그 운영비가 만만치 않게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응, 어디 아프냐? 가는 중이야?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는 선진국의 같은 경우에는 발생하는 곳에서부터 분쇄를 해가지고 하수처리장으로 보내가지고 하수처리장에서 그렇게 정수 처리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합리적이고 또 위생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너도 맨날, 너도 맨날 바쁘구나. 그 다리 아픈데 또 걸어다니 못해? 무릎에 무리하나? 어, 어, 별일 없어. 나 오늘 아, 집에, 집에 저기 이제 싱크대에 음식 가는 거 그거 갈아.
오이시디 나라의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그렇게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설치해.
우리나라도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어, 주택지역에 대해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지역의 오수관로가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응. 먼저 있던 거 버리고 새로 샀어. 나는 야, 아저씨 안 와. 너는 뭐 누구태 뭐.
그래서 가정에서 배출되어지는 모든 오수는, 어, 하수처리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너도 아는 사람 있어? 딸내미도 달았어?
생활 오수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너도 다, 너도 달았어?
어, 화장실에 변기물이라든지 샤워했던 샤워물, 그리고 세탁실에서 세탁하고 나서 배출되는 물, 그리고 싱크대에서 한번 사용하고 버려지는 물, 이런 사람들이 생활을 하면서 한번 사용하고 나서, 어, 배출되어지는, 버려지는 모든 물을 갖다가 오수라 그럽니다.
싱크대도 다는 거? 어, 그래요? 아, 나는 뭐, 먼저 거, 먼저 거 비싼 거 샀는데, 요번에 또 새로 또 안 원하고. 아우, 음, 딸내미가 아는 동생이 간다고? 음, 음,
오수는 백 퍼센트 하수 처리장으로 가서 정수 처리돼 가지고 수질,
음. 그거, 그거 다 안 원하고. 아우, 저거 다는 게 편해. 맨날 그냥 음식 쓰레기 그냥 닦기 사러 다니는 것보다.
방류 수질 기준에 갖다 맞춰 가지고 그래서 하천이나 강 또는, 어, 공유수면으로 그렇게 배출되기 때문에 절대 자연이 오염될 일이 없습니다.
아유, 이거. 응, 깨끗하고 와. 어, 깨끗하고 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자연을 보호하고자 하면은 가정에서 디스포저를 사용해서 음식물을 분쇄해서 내려보내는 것이 자연 보호에 앞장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말 좋아. 싱크대도 달아나니까. 아유, 그런 거 안 좋지. 나는 애, 나는 애, 뭐, 난 서울에서도 저거 썼는데, 서울에서 써갖고.
그리고 이제 자연수입니다. 자연수는 이제
아니야. 나 언제부터 아이씨, 내가 지금 이게 거, 거만해서 내가 이사 오자마자 살았는데, 십이 년 됐는데, 지금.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이라든지, 어, 땅에서 자연스럽게 지표면에서 흘러나오는 지하수라든지 요런 거는 이제 오염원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하천이나 강이나 바로 이제, 어, 연결돼 가지고 흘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무슨. 나는, 오직 이사, 이사 들어오자마자 난 달았어. 응, 달았어. 그, 음, 그러니까, 그리고 달아갖고, 그거 저거 쓰고, 여기 이사 와서 그거 뜯어봤는데, 그게 지금 오래 쓰니까 고장이 났어.
그래서 이러한, 어, 하천으로 바로 연결돼 가지고 들어가는 걸 우수라고 합니다. 우수관. 우수관은 이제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든지 지표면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 나오는 이제 지하수 같은 이런 거는 오염원이 없기 때문에 하천이나 강이나 바다로 바로 흘러 들어가도, 어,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아니, 고장이, 고장이 났어. 그래서 새로 사갖고 지금 다는 거야. 응. 뭐가, 뭐를, 뭐가 십만 원이야? 어, 어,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돼.
자연수는 그냥 말 그대로 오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 자연으로 돌려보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갈았구나. 음, 음, 지금도 거기, 거기 가는 거야?
다만 이제 사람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한번 사용되었던 그러한 물들은, 오수는 어, 그렇게 하수 처리장으로 보내서 정수 처리를 해서
응, 응. 나 오늘, 응, 나, 이, 뭐가냐면 이따가 어디 갈 일이 있어갖고, 나, 응, 아니, 거기 안 가. 아, 싫어. 안 가.
그 방류수질 기준을 적합하게 이에서 삼 급수 물로 이렇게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나 우리 며느리 집에 가. 김치 담아줘. 김치, 엄마 김치 좀 담아주세요.
그래서 자연이 오염되지 않습니다.
그래, 그래, 알았다. 사다 붙여. 절어놔라. 그래. 알았어. 배추가 한 망에, 배추 한 망에 얼마인 줄 알아?
저희들은 이제 이천십삼 년도부터 어, 디스포저를 다 상용 서비스를 해왔고, 또 아마코 멤버십 유료 회원 운영으로 인해 가지고 운영으로 디스포저에 관련된 연관된 그러한 서비스를 전량 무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만 사천 원이야. 세 개 들은 아, 더, 더럽게 비싸네, 진짜. 사다 놨다. 그래, 얼른 갔다 와라. 응, 응, 얼른 발 조심하고 다녀. 어, 알았어. 여긴 또 아들이 한다네.
이렇게 무상 회원 관리하는 걸 뭐 디스포저의 관리 기술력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거는. <laughs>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어, 무상 수리 서비스를 보장을 해주는 회사는 저희 아마코밖에 없습니다. 아마코는 애너하임 마케팅 코리아 줄임말이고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지금 아마코 멤버십
지금 분쇄기 서비스하는 업체가 몇 군데 안 되는데.
그 회원으로 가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아들이 한대요. 아들이.
종이라네.
지금 현재 뭐 한 십 년이 지나다 보니까 재구매하는 시점까지 왔습니다.
차린 지가 십 년이 넘었다는데.
이미 디스포저를 갖다가
음식물 분쇄기를.
아는 사이 많아서 소리 많이 해서.
사용을 하신 고객들은 어, 재구매하는 시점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신규로 이제 디스포저를 갖다가 한번 사용해 보겠다
음.
여기는 뭐 식구들 다 잘 먹으면 편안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 이게 불법이 아니냐, 또 자연이 오염이 되지 않느냐,
아우 그냥 딱지 사다 붙여야 되고 그냥 갖다 내고 날파리 아우 더럽게.
그리고 하수구나 뭐 이런 게 막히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하십니다. 어, 디스포저는 합법이 되겠습니다. 한국물기술인증원에 인증 등록된 제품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디스포저를 사용을 하면서 자연이 오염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오수는 하수 처리장에서 정수 처리되기 때문에, 그래서 디스포저를 사용했던, 사용을 해서 배출되어진 물도 하수 처리장으로 전량 다 가서 정수 처리되기 때문에 하천이나 강이나 자연이 오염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수구가 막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예, 하수구가 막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주로 하수구에 이제 이렇게 그 오수가 내려가면은, 생활 하수가 내려가면은 물이 내려가는 가장자리 끝부분에 기름 성분이 이렇게 퇴적이 됩니다. 기름 성분이 퇴적이 되면서 위에서부터 붙어 가지고 내려오면서 이제 막히게 되는데, 그 길이는 뭐 그 한 부분만 그런 게 아니라 일 미터, 이 미터, 사 미터, 육 미터 뭐 이렇게 길게, 어, 띠가 길게 형성돼 가지고 그렇게 해서 막히게 됩니다. 그럴 때는 배관 세척제를 통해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석 달이든 그 주기적으로, 어, 분기에 한 번 정도는 하수구 배관 내에 배관 세척제를 부어서 청소 관리를 해주시면 기름 성분이 유착되는 걸 막아서 하수구가 막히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디스포저로 음식물을 갖다가 분쇄를 해서 내려보내면은 일에서 삼 밀리미터 입자의 알갱이 형태로 이렇게 분쇄가 돼가 내려가는데, 가장자리에 붙어있는 기름 성분을 닦아서 내려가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디스포저를 장기간 사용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하수 배관이 깨끗하게 그렇게 청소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쇄기를 갖다가 사용하지 않더라도 그러한 일반 가정에서도 주기적으로 배관 세척제를 이용해서 하수구 청소 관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코노미 공오팔 디스포저의 그 신규 구매 소식입니다. 디스포저는 정말 우리 가정 주방에 신세계를 보장해 줍니다.
예. 송오팔 모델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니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